안녕하세요, 콩콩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갑 최종 무예 얻는 법과 수갑 간단 운영법 영상입니다. 방청객과 언월도 무예 성능에는 밀리지만 적 무장의 외공을 한 번에 많이 깎아주기에 두 무기를 제외하고는 성능이 상당히 준수한데요. 얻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황개와 인연 레벨을 만렙을 달성 시 황개가 바로 줍니다. 보통 오나라 스토리로 진행하면 자연스럽게 황개와 인연 레벨을 최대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최종 무예를 지닌 수갑을 어떤 식으로 운영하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また顔を見せに来い。
수갑의 공격 기술 중 뱀의 태세가 있는데요. 일반 병사들을 뱀의 태세 후 강공격으로 쉽게 정리해주면서 투기를 채우고 무장에게 최종 무예를 사용해주는 방식으로 가면 됩니다. 무장 상대 시 투기가 부족할 때는 뱀의 태세 후 강공격을 성공시키면 공중으로 무장을 띄우는데 거기서 공중 콤보를 넣어주는 식으로 진행하다가 투기가 모이면 무예를 사용해주는 식으로 가면 좋습니다. 데미지는 방청객과 언월도에 비해서는 밀리지만 외공을 깎는 성능이 좋고 범위 공격이라 다수의 무장을 상대로도 외공을 한 번에 깎을 수 있어서 꽤 괜찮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미군 무기 중 상위권이라 봅니다. 이상 수갑 최종 무예 얻는 법과 수갑 간단 운영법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最近は乱や戦続き。